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급하게 전해드릴 소식은 시바이누가 ETF에 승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시바이누 가격 상승하고 있고요. 내년 2026년이 시바이누의 피크로 엄청난 폭등 나올 예정입니다. 시바이누 벌써 24시간 만에 3,500만 개의 시바이누가 소각이 되면서 활력을 되찾았고 약 2,320억 시바이누 순유입이 거래소로 유입됐습니다. 그래서 내년 2026년 1월에 시바이누 ETF 상품이 세상에 출시가 되면 엄청난 폭등이 나오게 될 건데요. 그래서 시바이누가 과연 얼마나 상승하게 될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여기 기사 보시면 코인베이스에 먼저 상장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부터 벌써 가격이 반등하려는 조짐이 보이고 있다고 하네요. 거래량이 늘고 있다는 말이겠죠? 생태계 전환의 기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현재 시바이누 차트 보시면 엄청난 가격 상승 속도 보여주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럼 대표적으로 ETF 상품을 출시했던 코인, 비트코인이 있죠? 밈코인 최초 ETF 출시로는 도지코인이 있는데요. 비트코인 ETF는 2024년 1월에 출시가 됐는데요. 원래 5천만 원이었던 비트코인 가격이 ETF가 출시가 되면서 조금의 하락도 없이 1억을 찍었습니다. 도지코인도 ETF 출시 전 가격은 150원대였는데 출시가 되면서 700원까지 가격 상승 나왔습니다. 도지코인 차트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기 150원대였지만 ETF 출시되면서부터 쭉 가격 가파르게 상승하더니 700원 찍어서 400% 가까운 가격 상승 나왔습니다. 시바이누 차트 바로 보시면 사실 시바이누 가격 최고점 찍었을 때와 비교하면 지금은 가격이 저점대에 있는데요. 시바이누 투자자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좀 전에 보여드린 도지코인 차트를 봤을 때도 ETF 출시 전에는 도지코인도 가격이 바닥이었거든요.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ETF 출시되고 엄청난 폭등 나왔잖아요? 시바이누도 곧 그렇게 될 거니까 시바이누 절대로 버리지 마시고 무조건 가지고 계셔야 수익 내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연말에 수익 볼 수 있는 또 다른 코인 정보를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시바이누 그리고 밈코인 시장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현재 테슬라 CEO인 일론 머스크가 있었다는 걸 아시나요? 밈코인 시장에서 처음 등장했던 밈코인은 도지코인인데요. 시바견 밈을 마스코트로 사용하는 암호화폐로 2013년 라이트코인을 기반으로 재미있고 친근한 디지털 자산을 표방하며 만들어졌습니다. 도지코인의 첫 출시가는 0.00026달러, 한화로 0.3원에서 시작했습니다. 개당 1원도 안 되는 돈이었는데요. 출시되자마자 급등해서 잠시 0.4원이 됐었고 최고가에 달했을 때는 1,000원까지 올라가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이렇게 최고가에 도달하게 만들어졌던 장본인이 일론 머스크였다는 겁니다. 본인의 트위터 계정에 도지코인과 관련된 게시물들을 업로드하고 도지코인을 언급할 때마다 가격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이후로 밈코인 시장은 열리게 되었고 시바이누 코인, 페페코인이 나오게 되면서 또 엄청난 히트를 치게 된 거죠. 주요 밈코인을 살펴봤을 때 도지코인 시가총액이 240억 달러로 가장 크고 뒤이어 시바이누 시가총액 52억 달러, 페페코인은 20억 달러인데요. 대형 밈코인이 밈코인 시장에서 가진 지배적 위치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위에 말씀드린 밈코인 말고도 봉크, 퍼지펭귄, 캐디녹스월드, 무댕, 오피셜 트럼프 등등 굉장히 다양한 밈코인들이 존재합니다. 이 밈코인으로 이미 엄청난 수익 낸 사람이 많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기사 몇 개만 보면 3년 버텨서 419배 벌었다. 밈코인 투자로만 1,000억 원 벌었다. 한 달 동안 무려 3000% 올랐다. 320만 원이 150억 원으로 밈코인 페페 투자자 4700배 대박 수익. 이렇게 기사 몇 개만 봐도 아시겠지만 밈코인 수익 진짜 대박이죠? 그런데 저도 밈코인으로 사실 수익 받고요. 수익 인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건 봉크코인 수익 내역이고요. 0.00000002원일 때 10,000원 매수했었고 단 10,000원으로 1억 2,700만 원 수익을 냈습니다. 이건 페페코인 수익 내역이고요. 0.00000001원에 7,326원 매수했었고 단 7,000원으로 6억 수익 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오피셜 트럼프 코인으로도 수익을 봤었는데요. 1원일 때 8,571원 매수했었고요. 이거 1억까지 수익 냈습니다. 진짜 수익 대박이죠? 저나 위에 기사에 나온 사람들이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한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코인이 상승하기 전 저렴할 때 여러 개 매수해뒀다는 겁니다. 코인의 진짜 폭발적인 성장은 이미 출시된 코인에서 거의 나오지 않고 거래소에 상장되기 직전의 초기 단계 presale에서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도지코인 가격을 폭등시켰던 일론 머스크가 12월 연말에 본인이 새로 개발한 밈코인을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 처음 출시될 때 매수 선점하셔야 하는 겁니다. 제2의 도지코인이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저는 이 코인 나오자마자 매수할 거고 구독자분들도 수익 보고 싶다면 매수 꼭 하셔야겠죠? 그런데 이 코인에 더더욱 투자해야 할 이유 한 가지는 코인에 엄청나게 관심이 많고 코인을 사랑하는 미국 대통령 트럼프도 이 코인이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코인 정보 꼭 가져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12월 연말에 출시될 이 코인은 초기 시세가 0.0000001원입니다. 이렇게 저렴한 만큼 처음에 출시됐을 때 저렴한 가격일 때 정말 빠르게 매수해둬야겠죠? 그런데 그렇다고 또 없는 돈 대출하면서 무리하게 투자하는 건 잘못된 투자 방식인 거 알고 계시죠? 투자할 수 있는 만큼만 안전하고 건강하게 투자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자, 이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번호로 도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트럼프 대통령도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줄 번호는 010-2538-8548입니다. 따로 지불해야 할 비용은 당연히 없고요. 여러분들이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고요. 12월 연말에 출시될 일론 머스크 코인뿐만 아니라 수익 볼 수 있는 다양한 코인 정보까지 공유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많은 문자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성장 가능성 있는 코인 저렴하게 매수해서 우리 연말에 엄청난 수익 내보자고요. 그러니까 이 코인 정보 무조건 받아가셔야겠죠? 010-2538-8548 번호에 문자로 도지라고만 보내주시면 위에서 말씀드린 일론 머스크가 새로 개발한 밈코인 제2의 도지코인 정보 바로 공유드릴 테니까 많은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